운명인가 시실량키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량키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이게 왜 여기 있죠?
글쎄 모르겠어요.
누구 거죠 이거? 아, 그러시군요.
네.
오늘도 보러 와주신 와 정말 많은 분들 감사드립니다.
와,
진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날씨 더운데 그죠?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아, 이번에 뭐 만두 설명을 어떻게 해주실 건가요?
만두 한번 가볼까요?
만두요? 설명을 하고 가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자, 가능하시다면 저희와 함께 만두를 해주신다면 정말 진심으로 기쁘고 더 재밌고 흥이 넘치고 그럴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네. 어떻게 하면 되는 거죠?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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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아, 근데 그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다 아실 것 같고
네.
네.
맞습니다.
저희도 이렇게 하나요? 아, 저희는 좀 약간 다르게.
저희 다르게 해볼까요?
어떻게 할까요?
저희는 약간 자신이 좋아하는 만두를 몸으로 표현해보는 거 어때요?
네. 네. 아, 이 신체로
어떤 만두를 좋아하시죠, 그러면?
저는 물만두를 해보겠습니다.
물만두.
물만두.
상혁이는 어떤 걸 좋아하세요?
저는 군만두요.
군만두요.
어떤 만두 좋아하세요?
저는 김치만두를 좋아합니다.
아, 김치만두 좋아하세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표현을 해볼까요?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요.
자, 이따가 그러면 저희 만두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좋아요.
그럼 한번 어떻게 시작해볼까요?
해볼까요?
시작해볼까요?
좋아요.
1, 2, 1, 2, 3, 4. 만두 콜롬비아 딤섬 또 이탈리안 라비올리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여러분 다 같이 만두를 외쳐주셔도 좋습니다.
김치만두부터. 아, 여러분 김치만두부터 이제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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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군만두, 물만두, 군만두, 군만두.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자, 1, 2, 3, 4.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네, 좋습니다. 마지막.
마지막 장식해 주세요.
네, 마지막 가보시죠.
다시 점프, 점프.
가자. Go! 1, 2, 3, 4. 미오 미오 맘마미아 미오 프라텔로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미오 미오 맘마미아 미오 프라텔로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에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너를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그렇게 불러왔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예. 아, 네. 어떻게 로 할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로. 오늘을 기념할 수 있는 로가 없을까요, 형님?
있죠.
뭔가요?
뭐죠?
이따가 안영수 대표님을 여기로 괜찮잖아.
네.
안영수 대표님을 여기로 이제 나오시고 저희 이제 다
생각보다 근데 괜찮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저도 생각
괜찮죠?
와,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좋아.
와, 형 창의력이
그러니까요.
아, 감사합니다.
또 한수 배웁니다, 형.
예. 아, 예.
남다르시네요. 그러니까. 형님이 운 띄워주신 거예요.
아, 좋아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형이 그러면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오케이.
안 맞으려나?
여러 같이 다 같이 셋, 넷 하면
아, 그럴게.
아, 다 같이.
관객분들 다 같이 소환하는 거죠.
리듬이 어떻게 되냐면 안영수 대표님을 자리 여기 여기로.
대표님을 여기
좋습니다.
자, 한번 다 같이 연습해 볼까요, 그러면? 셋, 넷 하면 방금 들으신 걸 다 같이 따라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되게 열심히 하시네요.
형님 너무 귀여우시네요.
좋아요.
자, 도와주세요. <laughs> 부탁드립니다. 셋, 넷!
안영수
대표님을 여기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기니까 여기만 같이 하는 걸로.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아하.
저희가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가시죠. 안영수 대표님을 여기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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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하시면 옆에다가 놔두셔도 돼요.
네.
예. 포즈는 아까 정해졌죠? 김이담 배우님. 네. 이 정도 입은 본 적 있는가? 정욱진 보고 있나? 이렇게. <laughs> 자, 어떻게 포즈 그냥 이렇게 얌전하게? 아니면은 뭐 멋진 포즈?
아, 멋쟁이 포즈가 뭐가 있지?
일단 왼쪽 보고 왼쪽 보시고
이렇게.
이거 기자회견.
자, 국회의원 선거 나가고. 자, 갑니다. 이게 그 선거랑도 약간 관련이 있잖아요. 이렇게 뒤로 가다 보면 왜 얘기가. 네. 갑니다.
네.
하나, 둘, 셋. 자, 고맙습니다. 이담 배우님 입 크게 벌리는 버전과 담은 버전 두 개를 빠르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자, 앞에 가운데 보시고 귀여운 표정 한번 해볼까요? 귀여운 표정.
귀여운.
방금 뭐 하신 건데요? 방금 뭐 아이디어 뭐였어요? 방금?
아, 이거 하려고 그랬는데.
예, 좋아요, 좋아요.
이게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예.
귀엽게.
귀엽게.
네, 귀엽게.
갑니다. 예.
하나,
둘, 셋. 상당히 민망하네요.
자, 입 다문 거 하셨나요? <laughs> 좋습니다.
네.
자, 이제 오른쪽 보시면서는 캐릭터에 본인이 맡은 메인 캐릭터에 이입해서 어떤 그 관계 설정 같은 것까지 다 보여주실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표정으로 우리 또 배우니까 할 수 있죠.
네.
예, 갑니다.
네.
예.
아,
예. 자, 준형 배우님 할 수 있잖아요. 예, 아, 좋습니다. 네, 스티비. 네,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나쁜 자석 포스터인 줄 알았어요. 자, 제가 마무리 멘트를 좀 길게 하고 있을게요.
네.
여러 가지 포즈를 다양하게 좀 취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왜냐면 오늘 이제 공연 보시면서 사진 담아가시는 거 좋아하실 텐데 개인적으로는 각자 좀 저쪽 앞쪽으로 가셔서 이렇게 이 라인을 좀 서서 왔다 갔다 로테이션 도시면서 예, 예. 이담 배우님 좀 이렇게 세 명이 좀 나눠서 쓰시라고 이렇게 이쪽에 섰다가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도는 거예요.
예.
위치 보면서 예, 자, 앞에 보시면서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옆에 뒤에서 좀 멘트 하고 있을게요.
자, 뮤지컬 미오 프라텔로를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 그래이공을 맞이해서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공연을 보고 즐기고 배우분들과 소중한 시간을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무척 날씨가 더워지고 있습니다. 이런 날 특히 감기가 걸리면은 건강에 매우 안 좋죠. 공연 관람하시는데 여러분들은 이런 얘기 있죠. 원캐라고. 여러분들 건강 부디 잘 신경 쓰시면서 좋은 공연 관람 그리고 멋진 공연 관람 문화 만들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스24와 유튜브 채널 혜화로운 공연 생활이 함께하는 그래이공 정관행사, 여러분들이 꾸준히 관심 가져주셔서 이렇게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미오프라텔로 컨텐츠 플래닝 그리고 극장 관계자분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배우분들 모두 신경 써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공연 끝나고 나서 많은 순간을 간직하고 싶다는 마음으로 휴대폰으로 촬영을 많이 하시지만 여러분들 마음속에 저장된 공연에 대한 추억을 오래도록 가지고 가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돌아가시는 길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그래이공 미오프라텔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자, 배우들 퇴장할 때도 멋있게 퇴장해주세요. 사진 계속 찍고 계시니까 멋있게. 예. 아, 저희
형 마이크 들고 가요.
내가 들어간 다음에 가야 돼. 예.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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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세요.